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현재 이곳에 흑돌이 하나 잡혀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왠지 이런 곳부터 한번 찔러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찔러가게 되면요, 백도 연결을 하죠. 여기서 단수를 치면 백도 연결하는 순간 더 이상 백을 잡을 수가 없어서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찔러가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어떠한 수가 또 떠오르시죠? 이곳부터 이렇게 단수 치는 수요. 자, 이 수는 백이 연결을 합니다. 자, 이런 곳을 찔러오는 건 연결해서 좀 전 모양과 똑같이 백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왠지 이곳도 하나 이렇게 끼워가 보고 싶은데, 자, 이곳을 끼우게 되면 백이 막아요. 자, 지금처럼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백이 흑 한 점을 잡는 순간 이 돌이 더 이상 어떠한 역할을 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이 살아 흑이 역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부터 또 단수 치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바둑 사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 불현듯 무언가 떠오르는 수가 있을 거예요. 바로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버리기. 자, 이 수 사실 상당히 날카로운 수순입니다. 자, 이곳을 두게 되면 일단 여기 있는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백도 이곳을 잡아야 돼요. 자, 근데 이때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건 너무 쉽게 살아버리니까 흑도 여기서 여러분들 어떠한 수 생각나시죠? 이거 먹여치는 수. 자, 이거 먹여쳤다. 백이 연결하면 이렇게 끼우면서 돌려치는 순간 이곳이 옥집이 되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자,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때려주면 지금처럼 이곳부터 두게 되어서 여길 두면 지금처럼 여기를 찝고 반대쪽을 두게 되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아서 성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곳 잡았을 때 이렇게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질 않습니다. 그럼 백에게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히는 수가 있어요. 자, 흑 입장에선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때 흑이, 백이 이곳을 막게 되면, 자, 이 돌이 단수라 연결을 해야 되는데 때마침 백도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백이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이곳으로 두 점으로 키워서 백을 잡으러 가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부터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곳을 연결을 했다. 그럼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부터 이렇게 끼우면서 돌려치는 수가 가능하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백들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여기서는 이곳을 이렇게 잡고 싶은데요. 이때 흑이 중요해요. 여러분 지금 다 잡아놓고 놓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왠지 이곳부터 두는 수가 맥점처럼 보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이곳을 두면 백이 여길 때려내주는 게 아니라요. 이곳부터 한 집을 내는 순간 대책이 없어요. 자, 이 돌이 지금 단수니까 여길 잡으면 이렇게 두게 돼요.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단수 치는 수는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아주 잘 두셔야 되는데요. 어떻게 둬야 됩니까? 이곳부터 찔러가는 수가 올바른 수순이 돼요. 백이 연결을 하면 이곳에서 이렇게 지금 두 점으로 키워서 여기 돌을 단수로 유도하고 백이 잡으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백이 이곳을 잡는 것은 이곳을 찌르는 순간 이곳과 이곳이 모두 옥집이 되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요, 문제가 하나 또 있어요. 어떠한 수순이 있냐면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이곳을 때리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땐 여러분 가만히 이곳을 밀고 들어가면 돼요. 자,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백이 이곳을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여러분 착각하기 너무 쉬운데요. 이곳을 때려냈다간 이곳 막는 순간, 자, 이곳을 두더라도 이렇게 때리고 연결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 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 어떤 수가 있냐고요? 가만히 다시 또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여기 있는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했다가는 지금 여기서 단수 치는 순간, 자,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고 살, 모두 잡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